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삼 일 목요일에 경제신문을 읽겠습니다. 일. 현대차 이 분기 영업이익 ‘급감’에도 전망치 상회하며 선방. 현대기아차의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됐습니다. 현대차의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이십일조 팔천오백구십억 원, 오천구백삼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영업이익은 지난해 대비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지난해보다 육십이 퍼센트 넘게 줄어들며 삼천칠백칠십삼억 원에 그쳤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이 분기 판매가 삼십육 퍼센트 넘게 줄어든 칠십만 사천여 대에 그친 데 따른 겁니다. 현대차 영업이익 전망치는 삼천억 원가량으로 예상됐는데요. 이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이 코로나십구 악재로 적자 전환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상당히 선방하였습니다. 이. 기아차 내수 약진에도 코로나십구 직격탄. 영업이익 칠십삼 퍼센트 감소. 기아자동차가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지난 이 분기 영업이익이 급감했습니다. 국내에선 케이파이브, 쏘렌토, 셀토스 등 신차 휴가와 개별 소비세 칠십 퍼센트 인하에 따른 수요 확대로 판매량이 늘었지만 해외 판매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기아차 관계자는 이 분기 실적과 관련해 코로나십구의 전세계적 확산 영향이 본격화되며 모든 시장에서 수요가 급감하는 등 경영 여건이 어려웠다며 이러한 가운데에도 고수익 신차종 및 알브이 판매 비중 확대, 고정비 축소 노력, 우호적 환율 영향으로 판매 감소 영향을 일부 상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삼. OLED 리더십 굳힌다. 엘지디스플레이, 중국 광저우 공장 본격 양산. 엘지디스플레이의 중국 광저우 OLED 패널 신공장이 이십삼 일 양산에 돌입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유일하게 대형 OLED 패널을 생산하는 엘지디스플레이는 효율성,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광저우의 대형 OLED 생산 거점을 구축했습니다. 광저우 공장은 원판 글래스 기준 월 육만 장 규모로 양산에 돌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 파주 공장에서 생산하는 월 칠만 장 규모에 더해 월 십삼만 장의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됐습니다. 사. 삼성전기, 애플 아이폰 렌즈 공급 유력. 삼성전기가 애플에 스마트폰 카메라용 렌즈를 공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기는 애플의 알에프피씨비와 엠엘씨씨는 공급해왔지만 렌즈를 납품한 적은 없습니다. 성사되면 렌즈 납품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십삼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기는 하반기부터 애플에 아이폰용 렌즈를 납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반기 나올 애플의 가칭 아이폰 십이 신제품보다 이미 출시된 아이폰 모델부터 렌즈를 납품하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오. 굿바이, 공일일. 법원, SKT 투지 종료 집행정지 가처분신청 기각.
공일일, 공일칠 등 공일엑스 번호 이용자들이 에스케이텔레콤의 투지 이동통신 서비스 종료에 반대하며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제출했지만 법원이 이를 기각했습니다. 이에 따라 에스케이텔레콤이 이달 육일부터 진행하고 있는 투지망 철거 작업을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육. 이스타 날개 꺾는 천칠백억 부채. 직원들 패닉 상태. 제주항공이 이스타항공 인수를 결국 포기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하늘길이 막히고 또 비행기 타는 사람 줄어들어서 항공사 운영이 어려운 상황에서 인수를 강행하기에는 불확실성이 너무 크다는 것입니다. 인수가 무산되면서 이스타 항공 직원 천육백 명은 당장 일자리를 잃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다른 기업 두 곳이 인수를 검토한다는 말이 있지만 천칠백억 원대의 미지급금 등 때문에 주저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스타항공이 운항을 재개하는 방법도 있지만 초기 자금 이백억 원 이상이 필요해 외부 도움 없이 자체 회생은 어렵습니다. 칠. 예견된 기간산업의 몰락. 대외 불확실성의 하반기도 암울. 이십삼 일 관세청 등에 따르면 올 들어 칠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국내 수출액은 작년 같은 기간보다 십이 점 팔 퍼센트 줄어든 이백사십육억 이천팔백만 달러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이로써 지난 삼월부터 오 개월 연속 감소세를 이어갈 것으로 관측됩니다. 반도체와 승용차, 석유 제품 등 주력 수출 품목의 감소 여파다. 반도체의 경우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일 점 칠 퍼센트 줄었고 승용차와 석유 제품은 각각 십사 점 영 퍼센트, 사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선박과 컴퓨터 주변 기기가 각각 사십팔 점 일 퍼센트, 오십육 점 구 퍼센트 늘었지만 주력 수출 품목 감소를 만회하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팔. 수출 이어 제조업까지 초토화. 올 마이너스 일 점 영 퍼센트 성장도 버겁다. 이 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성장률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의 한국은행의 애초 예측치 마이너스 이 퍼센트 초중반에 한참 못 미치면서 한국 경제에 먹구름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를 떠받치는 수출이 직전 분기 대비 십육 점 육 퍼센트나 곤두박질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몰고 온 충격을 그대로 받았습니다. 한국 경제가 최악의 상황으로 치달을지는 하반기 반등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정부는 각종 장밋빛 전망을 내놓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올해 연간 성장률이 하는 전망치는 물론이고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도 쉽지 않을 것으로 점쳤습니다. 구. 하나금융. 코로나에도 중간배당. 십오 년째 주주와의 약속 지켰다. 하나금융지주가 올 이, 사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 데다 주주에게 중간 배당까지 단행하면서 코로나십구 위기 속 K금융의 성공 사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금융은 코로나십구에 따른 금융당국의 중간배당 자제 권고에도 불구하고 충당금 등 충분한 손실 흡수 능력 적립과 비은행, 부문배당 등을 기반으로 중간배당을 실시해 일관된 주주환원 정책과 건전성 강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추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하나금융은 올해 이, 사분기 실적 발표와 동시에 이사회를 열어 주당 오백 원의 중간배당을 실시키로 결의했습니다. 십. 아파트 통째로 샀던 이지스 자산운용, 추미애 호통에 다시 팔기로. 이지스 자산운용은 이십삼 일 부동산 펀드를 통해 매입한 삼성 월드타워 리모델링 사업을 철회하기로 했다며 부동산 펀드를 청산하기 위해 매입한 건물을 이른 시일 내 이익 없이 매각해 더 이상의 논란을 만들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십구 일 이지스 자산운용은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사십육 세대 규모 삼성 월드타워 아파트 일 동 전체를 사백십억 원에 매입한 바 있습니다. 이지스 자산운용은 해당 아파트를 리모델링한 후 분양을 통해 수익을 달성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지난 이십 일 페이스북에 부동산이 초전판처럼 돌아가는 경제를 보고 도박 광풍에 법무부 장관이 팔짱 끼고 있을 수 없듯 침묵한다면 도리어 직무유기라는 글을 올리면서 논란이 커졌습니다. 십일. 불똥 맞은 엘지유플러스. 콕 집어 화웨이 쓰지 마라. 중국 화웨이 장비의 사용 중단을 촉구해온 미국이 국내 특정 기업을 지목해 언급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화웨이 제품의 사용 중지를 각국에 요청하고 있지만 다른 나라의 특정 기업을 언급한 것은 이례적입니다. 이미 일조 원 넘는 돈을 들여 화웨이로 통신망을 구축한 엘지유플러스는 말을 아꼈습니다. 다만 화웨이 제품의 보안 위험이 높다는 미국의 지적은 확인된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십이. 빚 짊어진 동학개미 행렬. 증권사들 대출 중단. 최근 주식시장을 떠받쳐온 동학개미들이 빚을 내서 투자하는 규모가 매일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늦게 삼성증권 홈페이지에 긴급 공지가 떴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에게 돈을 빌려줄 수 있는 한도가 소진돼 당분간 대출을 중단한다는 내용입니다. 돈을 빌려 주식을 산 투자자가 너무 많아 벌어진 일입니다. 삼성증권이 대출 서비스를 중단한 건 천구백팔십이 년 회사 설립 이후 처음입니다. 삼성증권만이 아닙니다. 미래에셋대우와 한국투자증권이 이미 주식담보대출을 중단한 바 있고 케이비증권도 오늘 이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십삼. 사기 끝판왕 옵티머스. 오천백억 전액 회수 못할 수도.
오천백억 원 규모의 옵티머스 펀드 투자금 가운데 최소 삼천억 원은 돌려받기 힘들어 보인다고 이십삼 일 금융감독원이 발표했습니다. 나머지 이천백여억 원도 어디로 흘러갔는지 불분명해 최악의 경우 옵티머스 투자액 전체가 반환 불가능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옵티머스 사기 사건과 관련해서 현재 관련자들이 구속된 채 검찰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십사. 토지 거래허가제 묶인 강남권, 한 달 새 거래량 구십삼 퍼센트 뚝. 이십삼 일 강남구와 송파구에 따르면 대치 잠실 삼성 청담동에서 토지 거래허가제가 시행된 지난달 이십삼 일 이후 이날까지 접수된 주택거래 허가 신청 건수는 칠십 건입니다. 작년 유월 이십삼 일부터 칠월 이십삼 일까지 한 달간 이들 네 개 동에서 이루어진 아파트 매매만 사백팔 건이었습니다. 올해 이들 지역에서 매매가 구십삼 퍼센트 감소한 셈입니다. 십오. 조원태 회장, 한진칼 주식담보 이백억 대출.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이 한진칼 주식 칠십만 주를 담보로 이백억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경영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삼자 주주연합, 크키지 반도건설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이 한진칼 신주 인수권 공개 매수에 나서자 이에 대응하기 위해 자금을 마련한 것으로 보입니다. 십육. 애플 구글 삼십 퍼센트 통행세 갑질 신고하자 을들이 움직인다. 을에 위치해 있던 앱 개발사들이 절대갑 구글 애플에 대한 집단 행동을 준비 중입니다. 공동소송 법률 플랫폼 화난 사람들은 이십삼 일 애플, 구글의 결제 수수료 정책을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하기 위해 피해자 모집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국내 마켓 팔십팔 퍼센트가량을 점유하고 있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의 수수료 정책에 대해 시장감독기관의 심판을 청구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양사는 개발사들의 인앱 결제로 소비자에게 과금하도록 강제하며 소비자가 낸 결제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수수료로 떼어가고 있습니다. 십칠. 언택트 서프라이즈. 에스케이하이닉스 영업이익 일조 구천사백육십칠억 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십삼 일 지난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팔조 육천육십오억 원, 일조 구천사백육십칠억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전 분기보다 매출은 이십 퍼센트, 영업이익은 백사십삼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영업이익률도 같은 기간 십일 퍼센트대에서 이십삼 퍼센트대로 뛰어올라 수익성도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이 분기에 견줘서 매출은 일 점 삼 배, 영업이익은 세 배 남짓 불어났습니다. 이번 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을 조금 웃도는 수준입니다. 클라우드 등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가 실적 개선을 이끌었습니다. 십팔. 카카오게임즈 코스닥 상장 예비심사 통과. 아이피오 대어 탄생하나.
이십삼 일 카카오게임즈는 한국거래소로부터 코스닥 상장을 위한 예비심사를 승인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우량 기업을 대상으로 상장 심사를 간소화해주는 상장 예비심사 패스트트랙 대상으로 선정돼 심사 기간이 기존 사십오 영업일에서 삼십 영업일로 십오 영업일 단축되는 혜택을 받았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사월 엔진과 다음게임의 합병을 통해 출범한 카카오게임즈는 카카오의 게임 전문 자회사입니다. 출범 이듬해 카카오 내 모바일 게임 사업 부문 사업을 양수하고 현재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지난해 연결기준 매출액은 삼천구백십억 원이며 영업이익은 삼백오십억 원입니다. 십구. 전기차 개화기 준비하는 삼성 에스디아이. 꿈의 배터리, 이천이십칠 년 이후 상용화 기대. 삼성 에스디아이가 리튬이온 배터리 대비 안전성과 용량 측면에서 모두 개선된 것으로 평가받는 전고체 배터리의 상용화 시점을 예상했습니다. 전기차 개화기에 발맞추는 모습입니다. 이십삼 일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모터쇼나 배터리 관련 전시회에서 중장기 전고체 배터리 기술들을 선보였다며 현재는 요소기술 개발 단계로 상용화는 이천이십칠 년 이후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스마트폰, 전기자동차 등에 탑재되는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같은 크기 대비 용량도 높습니다. 폭발이나 화재 위험성이 줄기 때문에 안전성과 관련된 부품을 줄이고 그 자리에 배터리 용량을 늘릴 수 있는 활물질을 채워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전기차에 쓰인다면 한 번 충전으로 주행거리를 현재보다 더 늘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십, 십육 년 만에 행정수도 이전 논란, 재점화, 세종시 집값 들썩. 행정수도 이전 가능성이 제기되자 세종시 내 공인중개업소에는 관련 전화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집값 상승을 기대하는 매도자들의 문의가 주를 이룹니다. 세종시 집값은 올 들어 많이 올랐는데 행정수도 이전 이슈가 불거지면서 가격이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여당은 수요 분산을 통한 집값 안정을 내심 기대하는 눈치지만 시장은 반신반의하는 분위기입니다. 오늘의 경제신문 읽기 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